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재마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일어나는 일이 있어요. 영상 찍다 보면 녹화 버튼을 안 누를 때가 있는데 <laughs> 이번 달도 지금 벌써 오늘도 방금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찍어서 다시 찍습니다. 자, 소도는 자르고 바로 갑시다. 지치니까. 자, 오늘 사주첩경 자강 선생님 사주첩경 할 건데요. 이 사주첩경 오늘 할 거는 신왕재왕, 장모봉양 뭐 이런 뜻인데, 신앙제왕사주. 저는 신앙제왕사주를 좋아하거든요. 특징을 보는 겁니다. 특징을. 그래서 한번 적어 볼게요. 아까 한 12분 정도 찍었었는데, 아 참. 계해, 임인, 병오. 자, 이 사주 금명입니다. 자, 우리가 볼 때 몇 월에 어느 계절에 태어났나를 봐야 됩니다. 그죠? 자, 해월에 태어났어요. 임술간으로. 그리고 축토도 있고 비겁이 많습니다. 그럼 우선적으로 사주가 차갑다고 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차갑기 때문에 조용신을 봐도 병화가 필요한 겁니다. 그렇게 보도록 하고, 여기서 문제는 다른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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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합이 되잖아요. 그죠? 다 합이 되잖아. 그럼 나는 해월에 태어났긴 하지만 이 해수가 축토로 붙어서 수로 바뀌느냐 아니면 인목에 붙어서 목으로 바뀌냐를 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걸 볼 때는 뭐냐 하면 천간에 계수를 띄웠잖아요. 해수가. 그럼 천간으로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요 때는 요렇게 다 수로 봐야 돼요. 수로. 자, 그러면 요 때는 인중에 병화 투출했죠? 요렇게 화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임수가 수의 기우제 득령을 하고 득세를 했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신앙하고 뭐 때문에 재성이 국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제왕한 겁니다. 재성으로. 이게 신앙 제왕사주예요. 내가 이 재를 취할 수 있는 힘이 넉넉히 있는 거죠. 너무 과하지 않게. 그렇기 때문에 이 재는 내게 되는 겁니다. 부유한 인생을 산다. 신앙 제왕사주게. 큰 사업이겠습니까? 작은 사업. 사업을 한다 해도 큰 사업. 왜? 삼합으로 제가 국이 됐으니까. 이거 좀 이따 하도록 하고 책을 보면서 얘기할 건데요. 자, 자, 사주척경을 보면 재성 식신 독림합은 장모 봉양 있게 되고 이렇게 시작돼요. 재성이 식신이 합이 되니까 장모 봉양한다. 이거 좀 이따 뒤에 나오니까 말씀드리고 풀이를 해드릴게요. 이거 제 생각보다는 책에 나오는 걸 뜻풀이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해드립니다. 자, 사주 역마 이역만리라. 사주에 역마성이 있으니 이역만리 해외에 살아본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역마는 뭐냐니까 지금 여기 인목하고 해수를 말하죠. 내가 앉은 자리, 사회 환경에서 역마성이 강하게 있으니까 이때는 해외 나가는 게 엄청 큰 일이었습니다. 여행 다니는 거, 아니면 해외 업무를 본다 이런 것들이 지금은 흔한 일이지만. 그래서 이서경 선생님께서는 신살론이나 궁수면의 비중을 많이 두셨다. 역마성 같은 거는 강한 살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해외에 살아본다. 월령겁왕 형제수다. 월건 비견겁이 많으니 그 형제수가 많다. 월건이라고 하면 월주, 세월건자를 쓰니까요. 월주가 세워졌다는 얘기예요. 뭘로? 비견겁으로 세워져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비견겁제를 형제 수로 얘기를 했으니까 많다 보니까 형제 수가 많다. 요즘에는 뭐 그렇게 안 놓지만 옛날에는 형제가 많았었다. 이때는 이렇게 보는 거고. 신앙재왕 부유천창이다. 신앙하고 재가 흥하니 매우 부유하게 산다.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여러분들 신앙재왕이라는 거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신앙재왕 사주에서 내가 신앙한 건 알겠지만 제왕이라고 하는 거, 흥하다고 하는 거는 좋다, 길이다 이런 뜻이긴 한데요. 이 제왕의 조건이 뭐냐면 삼합이 되거나 방합이 되거나 육합이라도 돼야 돼요. 하다못해. 그래야지 제왕의 조건이 됩니다. 왜? 제가 힘이 있어야 돼요. 국으로 합으로 국이 짜여져야 된단 말입니다. 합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왕지, 삼합의 왕지가 있기 때문에 반합이라 하지 말고 그냥 삼합으로 보시면 돼요. 옷을 합으로. 그리고 인중에 병화를 띄웠으니까 제가 아주 넉넉한 힘을 갖고 있잖아요. 삼합의 힘을. 그러니까 작은 부자입니까? 큰 부자입니까? 만석군, 천석군이야. 큰 부자. 이때는. 그리고 시상편재, 남봉 빈분이다. 시간의 편재성이 있으니 부부간의 짝이 각각 갈린다. 이게 시상 1위 편재격으로 보는 건데, 시상에 편재가 하나가 있다고 시상 1위 편재격으로 보는데, 아, 이게 있어서 편재로 봐야 되나 싶은 생각도 하지만 어쨌든 간에요. 시상 1위 편재격이면 편재를 잘 쓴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런데 이 편재는 뭐냐 하면 인중의 병화, 투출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편재를 바라보고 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정부보다는 첩을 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재취 부족 신취 화관이다. 재취하고도 아직 부족하여 몸이 꽃밭에 취해 눕는다. 이 당연히 그거 아닙니까? 병화, 오중정화, 정화 이렇게 띄웠으니까 나는 편재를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재취를 하고도 계속 보는 거야. 이 사람들을. 한 사람으로 만족을 못한다. 그 뜻이고, 재록도화 인첩지부. 자, 시간 오화가 재록도화되어 재첩 소실로 덕으로 잘 산다. 이 말은 뭐냐 하면 자, 여기서 도화를 오화로 보는 거거든요. 그죠? 이 도화 위에 뭐가 떠 있습니까? 편재를 자하고 있잖아요. 도화를 깔고 있잖아. 그러면 이게 용신이란 말이에요. 지금 이 사주에서는. 도화 위에 앉은 편재니까 내 첩이 되는 거예요. 이게. 왜 도움으로 잘 산다. 내 길신이다 보니. 그렇게 보는 거고, 일생편재, 편처 동거, 생일에 편재성을 놓았으니 정처 아닌 여자와 동거한다. 이거는 이렇게 요즘은 보면 안 되는데, 인중의 병화가 투출했다는 얘기입니다. 인중의 병화가. 그러니까 편재성을 놓았다. 일지 배우자 궁에 편재가 투출해서 편재성을 놓았으니까 아무래도 내가 처가 아닌 첩을 바라보고 동거하고 산다 이 뜻이고, 편정지합 처첩화순. 자, 인중병화 오중정화 편정재가 합하여서 그 처첩이 화순하도다. 이거는 요즘에는 절대 안 맞는 얘기인데, 자, 인중의 정화가 있죠. 내 배우자궁에. 그러니까 여긴 첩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오중의 정화가 있죠. 이거는 내 본처로 보는 겁니다. 본처하고 내 첩하고 합이 되어 있으니까 이 둘이서 화순하다, 사이가 좋다 이 말이에요. 이 조선 고려 조선 때나 얘기지 지금 얘기하면 큰일 나죠. 이거는 지금은 안 맞는 것 같고, 자, 편재 두기 주권 제천. 자, 편재가 일주에 튼튼히 자리 잡혀 소실이 도리어 주권을 쥐었다. 이거는 뭐냐면 이 사주에서, 자, 신앙 제왕에서 있잖아요. 운을 뭘로, 그 용신을 뭘로 잡나 하면 재로 잡는 거예요. 재로.
재운으로 흘러갈 때 좋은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사주에서는 누가 지금 힘을 얻었어요? 재성으로 볼 수도 있지만 이건 여자로 보는 거야. 내 일지 배우자에서 추출했으니까 이게 인오술 화국을 해서 뿌리가 돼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편재가 힘이 실었다니까. 이 사주에서는 주인공이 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본처가 있어도 본처가 자리 잡는 게 아니고 이 첩이 자리를 잡는다고요. 주권을 잡고 있답니다. 주권을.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식신합재 장모봉양, 식신인과 재성오화가 합하여 장모님이 봉양함이 있다. 이것도 요즘에는 맞지는 않은데 <clears throat> 일지의 식신 있죠? 식신이 내 재성하고 합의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남명이기 때문에 남자한테 식신은 장모님이 되죠. 식신이 누구하고 합을 하십니까? 오중의 정화, 내 아내하고 나하고 같이 합의되어 있다 해서 같이 산다. 세 명이서 봉양한다. 장모님을 모시고 산다. 이 사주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요즘에는 맞지는 않지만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것도 무난합니다. 남자한테 식신은 장모님이 되니 아내와 장모님과 나가 같이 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겁재합신 이안합진이라 해서 경겁겁이 천간으로 합하여 배다른 형제가 진을 쳤도다. 이 배수 진자를 쓰니까 진을 쳤다고 하는 거는 뭐냐면 비견겁이 합했다. 누구하고 나하고. 옛날에는 천간의 합을 갖다가 이복 형제로 봤거든요. 나하고 합했기 때문에 이 일주가 일간이 합을 하든지 아니면 인중에 이렇게 이 비견겁재가 나하고 내 기둥하고 합을 하든지 이렇게 되면 이복 형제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요즘엔 또 맞지는 않지만 배다른 형제를 제가 지금 이안합진이라고 해서 기러기 떼가 이제 군집을 이루어서 날아가는 모습인 것 같은데 왜 기러기에 비유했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가 알아봤는데 잘 모르겠더라고. 하여튼 이안합진이라고 해서 안자를 기러기 안자를 쓰는 거거든요. 이 진자는 배수 진자를 쓰는 거고, 그래서 이 배수를 친다, 군집을 이뤘다 이런 뜻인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간 양차 처남 고독인데 시간에 양차살이 있어 처남이 매우 고독하도다. 이거는 음양차착살이라고 해서 내 처남이 고독하다고 하는 건데 이거는 보지 않습니다. 음양차착살은 실질적으로 별로 쓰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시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본다. 자, 신앙하고 재가 국으로 이루어져가 신앙제왕사주다. 지금으로 말하면 큰 대기업에 운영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여기 요점이 되는 거고, 내 이 사주는 여기서 말하는 거는 내가 돈이 많은 사람이다. 부유한 사람이다. 큰 사업을 할 사람이다. 이걸 말하는 거고, 해수의 임수니까 재가 용신이 된다. 이걸 재를 용신으로 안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조후로 봐도 그렇고 신앙 제왕격으로 봐도 그렇고 재가 용신으로 쓰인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장모봉양사주, 제목이 이래요. 장모봉양. 그 말은 내 식신은 육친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식신은 내가 있으면 내 식신은 장모님. 왜? 장모님이 생해주면 누구를? 쟤를, 내 처를 생해주잖아요. 그죠? 식신은 장모로 봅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는 자식이지만 내 처하고 장모하고 합을 하는데 내 몸체가 합을 하니까 내가 모시고 사는 거예요. 그게 요점입니다. 여기서. 요즘에 뭐 화순하다, 처와 첩이 화순하다, 이복 형제가 많다, 이거는 지금하고는 전혀 좀 맞지 않고, 역마성이 강해서 해외에 살아본다, 이거는 뭐 누구나 요즘은 해외를 자주 드나드니까 큰 의미는 없고요. 하여튼 사주접경에서는 궁성론, 신살론 이렇게 해서 자강 선생님께서 이렇게 통변을 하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